반갑습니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초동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Surgeon Simulation 2입니다. 외과의사 시뮬레이션이라는 게임인데 이게 이번에 신작으로 나온 게임이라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한번 해보는데요. 한번 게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뭔가 움직임이 이상하네요. 일로 들어가라고?
Teething troubles with the doors, I'm afraid. The unlock button should be nearby.
잠금 해체 버튼이 근처에 있다. 잠금 해체 버튼이 어디인데? 여기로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니?
Nope. Nope. Nope.
<laughs> 야, 이거 안다. 잠깐만. 잠깐만. 짱.
Excellent. That's interesting.
됐다.
You're a natural.
당연하지. 내가 또 타고났지. 오, 그리고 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돌릴.
12초 후.
됐어. 그리고 이렇게 빵. 나 고인물 됐어. 고인물 됐어.
어이가 없네, 개새끼.
According to the scanner, Bob's got a dodgy right leg.
밥이다. 오른쪽 다리가 위험하지.
Rip it off.
잘라내야 된답니다. 혈액 수준 이게 떨어지면 안 되나봐요.
아하!
그리고 이거다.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
Rip his right leg off and put it in the chute.
아, 밥, 나 믿어라고요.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병 걸릴 것 같아. 앞으로, 오케이. 이 자세다. 밥, 나 믿어.
Rip his right leg off and put it good.
밥!
Now quickly pop the leg in the chute.
밥! 아, 밥 미안. 밥 미안해. 밥 온몸에 피가 나. 그리고 칼도 없어졌어. 밥, 칼 어쨌어. 야, 이 큰일 났다. 잡아. 잡아, 당겨. 뽑았다, 뽑았다. 여기 넣으라고? 넣어.
Great!
됐어.
Now use a yellow syringe to stop.
밥 나만 믿어. 나 근데 저 생각보다 잘하지 않아요?
이 뭔 개소리야!
밥 나만 믿어.
Perfect. Now grab the fresh leg and just pop it on.
아, 자. 오, 야미. 오, 이제 이 다리를 다시 봉합을 해야 되나 보네요. 와, 야, 이거 답답해 죽을 것 같다. 그래서 밥, 오케이.
Lovely work. Remember, when you rip off an appendage, Bob will bleed with the red syringe first.
오, 밥 내가 캐리했지. 주사기로 수혈을 해라. 나 또 수혈 하나는 자신 있지.
For limb, use a little more finesse this time.
이번엔 조금 더 새로운 기술.
Why don't you grab a saw? For good sawing technique, and saw back and forth until the limb drops off.
와우, 토. 상당히 살벌한데요? 와우.
Bob will bleed out much more slowly.
보자, 이번에는 왼팔. 이번에 왼팔을 썰어볼게요.
Saw his right arm off and pop a fresh one on.
<laughs> 왜 안 잘려? <laughs> 이 됐겠지? 내가 이제 빼줄게, 팔. 됐어. 이전 팔 일단 나 또.
Right arm off and pop a fresh one on.
놔라고. 야.
이거 아니야? 됐어. 야, 팔 반대로 붙였어. <laughs> 야, 이거 주사, 주사, 주사. 피가 없어, 피가. 밥, 내가 살려줄게. 밥. <laughs> 와, 이거. 야, 이거 팔을 반대로 붙인 게 문제가 아니야. 내 팔이 정상이 아니야, 일단. 됐고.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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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밥, 나만 믿어. 밥, 내가 양팔 반대로 돼 있어도 살아있으면 됐잖아.
Saw his right arm off and pop a fresh one on.
야! 새 팔이지, 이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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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밥! 됐어.
Saw his right arm off and pop a fresh one on.
<laughs> 반대로 꼽아가지고 이게 안 깨져요. 닦아주면 되겠지? 자, 이러면 야, 샤워까지 시켜주는 의사야. 어때? <laughs> 아이, 큰일났다.
Don't even worry about it.
And finally, an organ transplant.
나와. 장기이식이래, 장기이식.
Remember,
폐를 분리를 해라. 망치로 일단. 오야야야야, 불편해. 야, 망치로. 오야. 오야야야야, 야, 니 폐 내가 떨어뜨렸다. 그래서 이제 야, 야, 갈비뼈.
crack the ribs, remove the old lungs, some new ones.
갈비뼈 없어도 돼. 이 칼질 좀. 오야, 폐 뺐다. 오이야. 세 폐, 세 폐. 돌려.
Crack the ribs, remove.
됐어.
Beautifully done. Remember, removing an organ with a tool will result in much lower blood loss.
성공했어? 아니, 장기를 위에 올려놨는데 성공하는 건 무슨 현상이야 이게.
To open up.
오, 야호.
Welcome.
여기서 다시 상호작용에서 한번 봅시다. 해놓으면 이제 아무카이나 들어가서 준비. 뭔가 오호,
Poor Bob's heart is on its way out.
어허, 간호사님, 이 안에 있는 것 같은데 이 안에 있네요. 그러면
잠시 후.
위? 아, 저거를, 아, 난 진짜 천재야. 나 이제 알았어. 깨달아 버렸어. 농구공, 축구공 와봐. 너희가 왜 많은지 이제야 알아냈다, 이 녀석들아. 아, 이거 너무 커.
1시간 뒤.
올렸어, 올렸어. 좋았어. 됐어. 야, 이거 큰일 난데? 걸렸어. <laughs> 저 걸렸어. 저 걸렸다고, 걸렸다고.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공이 안 들어가. 안 돼. 뭐야. 들어가네? 오. 야! 안 들어가. 페인트통에 막혔어.
여기 페인트통에 막혔다고.
2시간 뒤.
알려줘. 오, 오, 잠깐만. 야, 이게 있었어, 이게. 오, 오.
3시간 뒤.
웬만하면 좀 시작할래? 이제 카드도 없다고.
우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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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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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제 게임 스타트 해볼게요. 스타트. <laughs> 밥. 밥. 아우.
아, 안 돼.
오, 오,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오, 오, good job.
Well done. Nothing can thwart the progress of our surgical revolution.
Good job. Very good, very good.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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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오늘 한 판 더 하면 좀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게임 여기까지. 끝!